코로나19 신규 확진자가 6주 연속 줄었습니다. 중앙방역대책본부는 3일 정례 브리핑에서 4월 4주 주간 신규 확진자가 하루 평균 5만 8천여 명으로 전주와 비교했을 때 34% 감소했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수도권보다 일주일가량 늦기는 했지만 비수도권의 코로나19 위험도도 높음에서 중간으로 내려왔습니다. 1월 중순에 전국적으로 위험도가 높음 수준으로 올라갔는데요. 석 달 만에 다시 내려온 셈입니다. 지난 월요일부터는 실외 마스크 착용 의무화가 해제됐죠. 그래도 거의 대부분의 시민들은 여전히 마스크를 착용하고 다니는 모습입니다. 고령층이나 면역이 떨어진 분들, 그리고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행사장에 가는 경우 야외라 하더라도 마스크를 쓰는 게 좋겠습니다. 여러 가지 수치들이 완전한 일상회복의 기대감을 높여주고 있습니다. 가족들과 지인들과 편하게 밥 먹으면서 차 한잔 마시면서 웃고 이야기하는 그날이 하루빨리 오기를 기다려집니다. 데일리 브리핑이었습니다.